자네, 왜 어떤 날은 아무 일도 아닌 말에 마음이 크게 흔들리고 또 어떤 날은 무슨 말을 들어도 태연할까? 그 차이는 아주 간단하네. 자네 마음속에 기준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일세. 나는 이렇게 말했다네. 기준 없는 사람은 반드시 남의 말에 끌려간다. 기준이 없으면 다른 사람의 말이 곧 자네 판단이 되고 자네의 판단은 사라져버리네. 누가 뭐라고 하면 그 말이 맞는 것 같고 또 다른 누가 뭐라고 하면 그 말도 맞는 것 같고 결국 자네는 자기 인생의 운전대를 남에게 맡겨버리는 것이지. 그러니 자네가 해야 할 일은 하나라네. 자네만의 기준을 세우는 것이지. 나는 어떤 말을 받아들이고 어떤 말은 흘려보낼 것인가? 나는 어떤 가치를 삶의 중심에 둘 것인가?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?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세우는 순간 남의 말은 자네 마음속에서 힘을 잃기 시작하네. 나는 이렇게 말했지. 흔들림은 외부가 강해서가 아니라 내부가 비었기 때문이다. 그러니 자네 기준을 세우게. 그 기준이 자네 마음의 기둥이 되어줄 것이네.